오늘 혹시 뭐 차량 저랑 진행하시면서 불편했던 점 있으셨나요?
아니요, 없었습니다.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정말 다행이네요.
네.
<laughs> 또, 예, 예.
저도 이거 안 될 줄 알고 걱정이 많았거든요. <laughs> 다 돼서 다행히도.
응, 응.
<laughs>
아, 저희 또 업무 능력하면 또 희망카니까요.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감사드리죠. 안녕하세요. 희망카의 유솔 매니저입니다. 오늘 고객님 신용점수 730점 나오시는 40대 후반 남성 고객님이십니다. 전북 익산에서 거주 중이시고요. 4대 보험이 적용된 직장에서 열심히 근무하고 계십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꼭 요청해 주셨던 부분은 월 납입금 부분인데요. 20만 원대에 가능한 차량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월 납입금도 납입금이지만 장기간 타실 수 있는 컨디션이 좋은 차량으로 선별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 희망카 실력 믿을 만한 거 알고 계시죠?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월 납입금에 맞추어서 차량 대금 모두와 이전비 일부분을 해결해 드렸습니다. 월 납입금에 맞추어서 정말 컨디션이 좋은 차량으로 선별을 해드렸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이 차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정말 만족해 하시는 목소리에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차량 함께 보실까요? 오늘 차량은 16년형 제네시스 DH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검정 색상의 차량으로 진행을 해드렸고요. 9년이 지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 상태 정말 너무 좋았기 때문에 고객님께 추천을 드리면서 정말 제 마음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저와 함께 자세히 차량 살펴보시죠. 본넷 위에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죠. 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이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정말 많이 남아 있고요. 90% 이상 남아 있네요. 자, 검정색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외관 상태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하죠. 자, 리피터도 깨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썬팅지도 부착이 잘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을 보시면 제가 비출 정도로 정말 반짝반짝하네요. 자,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저는 제네시스 뒷모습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 넉넉한 트렁크 사이즈도 정말 만족스럽고요. 자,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뒷 라이트도 깨짐없이 상태가 아주 좋고요. 지금 햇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라이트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 봤을 때 외관 상태 정말 특 A급이고요. 실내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안에 시트부터 대시보드까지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지 않나요? 오늘은 차량 옵션보다는 고객님 월 납입금에 맞추어서 진행을 해야 했기 때문에 옵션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차량을 운행하시기에 필요한 옵션들은 모두 들어가 있는데요. 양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auto hold, auto parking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하나하나 보셔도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16년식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실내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비흡연 차량이었기 때문에 차량에서 나는 향기도 너무 좋네요. 핸들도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까지도 모두 적용이 되어 있네요. 제네시스는 역시 뒷좌석이 넓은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죠. 고객님께서 부모님과 함께 차량을 타실 때도 있으실 텐데요. 부모님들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사용감 없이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또한 코일 매트로 모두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차량이면 어떠신가요? 월 20만 원대에 제네시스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 이 정도 차량이면 합격 아닌가요? 네, 고객님 차량 사진 다 보셨어요?
네.
네, 차량 상태 정말 깨끗하죠?
네, 깨끗해 보여요.
네, 실제로 보면 더 깨끗하실 거예요, 진짜.
겉 사진으로 봐도. 네.
<laughs> 그리고 차량 주행할 때 제가 시운전도 해봤는데 너무 조용해서 진짜 연식에 비해서 차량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요. 받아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늦어서 내일 아침이나 보내주셔도 되는데.
아, 그래요? 너무 늦어서?
네. 아, 내일 아침에 받아도 돼요? 네.
내일 오전에 혹시 몇 시까지 보내드리면 될까요?
오전이든 오후든 상관없어요.
아, 내일은 상관없어요?
회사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회사 주소를 한 번만 더 보내주시겠어요?
네네네.
네. 오늘 혹시 뭐 차량 저랑 진행하시면서 불편했던 점 있으셨나요?
아니요, 없었습니다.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정말 다행이네요.
네.
<laughs> 또, 예, 예.
저도 이거 안 될 줄 알고 걱정이 많았거든요. <laughs> 다 돼서 다행히도.
응, 응.
<laughs>
아, 저희 또 업무 능력하면 또 희망카니까요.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감사드리죠. 내일 차량 출발하기 전에 먼저 전화 드릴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출고 정비까지 모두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차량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기 때문에 모든 과정들이 빠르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희망카의 업무 능력과 고객님의 만족도와 모두 충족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낸 것 같아서 저 또한 마음이 너무 즐겁습니다. 고객님 차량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차량 검사부터 출고 정비까지 마무리했는데요. 고객님께서는 걱정 없이 차량 운행을 하셔도 됩니다. 고객님 항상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요. 저희 희망카와 오랜 인연으로 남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